잠시만요. 잠깐만. 네. 원래 팀 보는 거야, 팀 보는 거.
와우.
어, 이거 못 봤다. 아이, 데이 넣었어야지.
아, 네, 이구나.
에?
형, 몰라. <laughs> 내 핸드폰
야, 근데 오늘 왜 이렇게 게스트가
야, 저기 실수하겠어, 항상.
왜 이렇게 연락이 안 오지?
누가?
와, 이거 사람이 없어가지고. 아니, 동농에 올렸는데 너무 그게 안 와.
아, 오늘 공이?
카운트? 오케이. 이놈나. 아씨, 너무 안 와.
1번이 없네. 왜 이렇게 갔어?
아, 좀 적극적으로 좀 가져가야지, 씨. 애들이 지금 투시가 막.
1번이 왜 없어, 1번. 아우, 소리 좋아.
그래, 그런 플레이가 나와야지.
메이드
무너져야지.
오른손이니까 못 넣은 거야.
아,
왜?
스페인도 존나 잘한다. 몸에 배어있는 거 봐.
누구?
아, 스페인더볼이 아니라 24번. 올라가지.
아,
에이.
포켓들이 뛰는 거 봤어요,
잘해.
포켓 제대로 하네, 제 친구.
잘못했다. 아니,
왜 그래?
나이스 샷! 왜 이 판 이렇게 짠 거야?
몰라요. 왜 그런지.
가드가 한 명도 없잖아.
그러네. 준석이랑 나랑 영기랑 빠지니까는 ball handler가 없네.
한 명도 없잖아.
조용히.
주현이가 이거 한다는 게 말이 돼?
그래, 할 사람이 없다. Ball handling 좋은 사람이 아무도 없다.
어, 없어. 한 명도 없어.
Nice, good shot, shot. 누구 한 명 해줘야 되는데 맡길 사람이 없네? <laughs> 맡길 사람이 없어. 진짜 리딩 맡길 사람이 없다. 오, 나이스.
아, 씨발.
아,
급해, 급해.
아, 나 이겼으면 좋겠는데.
못 이겨. 이 판은 못 이겨.
분위기가
막판에 진짜 전력으로 하자. 세 번째 판에.
아니, 세 번째가 없을걸요? 늦게 와가지고.
아, 그래?
네.
11시 반까지.
11시 반까지? 한 게임 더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아마 7분 4쿼터로 진행할 것 같아요.
7분 4쿼터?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요.
아, 저 골대 때문에, 씨.
아, 봐봐. 봐봐. 아.
이렇게 뺏길 게 많어.
뭐야, 이거.
난 솔직히 24번이 제일 불쌍해.
Ball handler가 없다.
붙어줘! 공 있는 사람한테 붙어줘! 아우.
교체할까? 한 명
공을 잡고 있는 사람한테 붙어주라고 나머지 사람들이.
차라리 네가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래서 자존심 상하잖아, 그러면. 한 명 빼버리고. 그냥 해야지. 우리가 그 프로도 아닌데, 씨.
야, 자존심 이미 끝났어. 점수가 말해주는 건데.
그 얘기가 아니라 자기를 빼면은
아,
그 자체가 기분 나쁘잖아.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왜 저런 코디는 아예 저런 공격에 당하는지 모르겠어.
Nice. Good shot이다.
백호, 백호! 천천히 가. 한번 죽여. 사람 잡아, 사람. 아, 수비 봐라.
자동문, 자동문.
아, 24번에 집어넣어야 되는데.
왜?
여기 없어. 가드가 없어. 지금 우리 타임이. 다 빠졌어. 얘네 담배 피러 갔나, 연기?
12에서 진영 또 다음에 우리랑 안 하겠다.
잡아, 잡아. Good shot. 슛이 많이 흔들리네, 다들.
배구하는 것도 아니고.
공을 옆에서 그거 하니까 그런 거지. 치니까 그런 거지.
잘하고 있어. 말하면서 해, 말하면서.
아이고야.
던져야 된다. Three, three. Good shot, good shot. 오늘 nice.
제 타이밍 신성.
아니, 던져야 돼. 시간이 없었어.
어.
어. 그래도
뛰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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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잖아.
누구야?
가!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그거. <laughs> 아니, 패스가 늦었어. 또 버리고. 잡자마자 던져야 되는데.
이게 짧아.
짧아, 짧기도 하고.
짧아서.
나이스 패스!
네, 이거 좋았다.
나이스, 상민이 형.
뭐라고? 뭐? 뭔데?
왜?
성훈아, 릴렉스, 릴렉스.
뭐 때문에 그런 거야?
맨날
저것 때문에 그래요. 진짜 들어간 다음에 공 건드리는 거.
아, 들어가고 나서요?
네. 상대팀이 건드리면 안 되거든요.
어.
아니, 그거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아, 그게 룰이?
내가 얘기했잖아.
그게 그런 일이 어딨어. 그런 거 바꿔봐.
아, 뭐 동호회 매너든 필드 경계에 룰이든 어쨌든 간에 그런 게 있으면 지켜야 되는 건 맞고.
아니, 근데 들어간 거를 그냥 밀어줬구만, 보니까.
그래, 준 거야, 그거는.
준 건데 그거 갖고 시비 걸어.
근데 쟤는 원래 계속 시비 걸어요, 맨날. 약간 너무 비매너야, 비매너.
아니야, 지금부터야.
시간.
데이야, 릴렉스.
<laughs> 형이 그런 말 할. <laughs> 35번 릴레. 아이, 차가 절로 치.
어우, 24번.
오, 수비 빵 농한다.
잘 받았어, 진짜, 지금.
응.
이게 어느 정도.
야! 아!
아, 상민이 형 오늘
당연히 오늘 아니다. 야, 진짜 집중을 안 하나? 집중력이.
끝났어.
어, 성훈이 좋아.
이거는
성훈아, 그때.
솔직히 우리 애들이 더 파이팅도 없고 지금.
점차 벌어지니까 애들 그냥, 그냥 신경 안 쓰고 해야 되는데.
아니, 점수.
그거를.
Good shot!
그래야지 뭐, 씨, 놀고 앉아있지. 15초.
아, 늦었어.
거기 나이스 샷. 혼자 다 하네, 씨.
던져, 던져! 씨, 골핸들이 다 저렇게 안 좋냐. Good shot!